한 번, 두 번, 세 번. 자, 끝입니다. 안녕하세요, 취미왕입니다. 이번 영상은 세상에서 가장 쉬운 오 초 도래 매듭법입니다. 자, 매듭 보여드리겠습니다. 도래에 자, 위에서 아래로 통과를 시켜줍니다. 통과를 시켜주시고 이렇게 한번 크로스를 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원이 생기지 않습니까? 그 원을 이렇게 제가 보는 방향에서 이렇게 원 뒤쪽으로 보내서 안으로 이렇게 올립니다. 위쪽으로 올렸으니까, 아, 위쪽 반원을 올렸으니까 이제 하단부, 하단부에도 똑같이 이렇게 감아서 올려줍니다. 올려주시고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세 번을 합니다. 위쪽에 반원을, 상단부의 반원을 감아서 올려줍니다. 그리고 쭉 당겨주면 됩니다. 여기서는 뭐 현장에서 침을 발라주시면 마찰열을 좀 줄여줘서 더 좋아집니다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 줄은, 짜투리 줄은 뭐 한 일 센티미터 가까이 그냥 남기시면 됩니다. 너무 이걸 또 바짝 자르셔가지고 이게 풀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한 일 센티미터 가까이 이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. 자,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걸 통과를 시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원을 만들어 줍니다. 크로스에서 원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줄을 위쪽 상단부를 한번 감아 주시고 이제 하단부를 또 감아 주십니다. 그리고 또 상단부를 감아 줍니다. 그래서 쭉 당겨 주시면 매듭이 완성됐습니다. 짜투리는 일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시면 됩니다. 완성됐습니다. 강도도 꽤 강한 편입니다. 자, 아, 이것으로 오 초 도래 매듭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